한화손해보험은 기존 모바일 기반의 앱 기능을 개선하고 장기보험금 청구 등 신규 업무 기능을 추가해 고객 맞춤형 서비스를 강화했습니다. 바로 모바일 앱 스마트인슈를 개편하고 새롭게 출시한 것인데요. 한화손해보험 박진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한화손해보험은 새로 개편한 스마트인슈 앱을 통해 기존의 긴급출동과 자동차 사고 접수 서비스를 개선하고 장기보험 청구, 보험료 납입기능 등 신규 서비스 기능을 추가했습니다. 특히 가입 고객들이 스마트하게 보험을 관리할 수 있도록 보험계약 조회와 변경, 보험금 청구, 보험계약대출 지급과 상환 등 고객 중심에서 편리성을 제고했습니다. 한편 스마트인슈 오픈 이벤트로 이천십오 명을 추첨해 백화점 상품권과 커피 기프트콘을 증정할 예정이며 한화손해보험 가입 고객은 스마트인슈 앱을 설치하고 참여할 수 있습니다. 한화손해보험은 이번 앱 출시를 통해 고객들이 본인 계약을 관리할 수 있도록 서비스 편의성을 한 단계 높였으며 향후에도 고객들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는 시스템으로 개선해 나갈 계획입니다. 한화손해보험 박진영입니다.